보니까 좀 이렇게 상체 위주로 하나 보자. 이렇게 하신 거 크게만 이렇게 했다가 그냥 왼발로 못 가고 이렇게 느낌이 친 느낌이었어요. 보니까 상체로 보니까 이렇게 했다가 상체로 그냥 이렇게 치다 보니까 좀 이제 뒷땅도 많이 났었고 당겨졌었고 많이 그랬거든요. 좀 이제 일로 왔다가 왼발을 밟지 못하고 그냥 바로 그냥 이제 꽉 잡고 스윙하다 보니까 몸이 이제 의도치 않게 열렸죠, 많이. 다시 해볼게요. 아까 그냥 크게 그냥 상체를 올린 다음에 상체에 그냥 꽉 잡고 채를 치다 보니까 그냥 팔 위주로 상체 위주로 그냥 했다가 이렇게 치다 보니까 과도하게 당겨졌었고 지금 뒷땅도 걸리고 그런 느낌이 있었죠. 네. 팔로 꽉 잡고 천천히 올린 다음에 이렇게 치다 보니까 조금 이제 확 찍혀 맞는 게 있었는데요. 이번엔 제가 좀 손 힘 빼고 채가 여기 보고 몸은요, 최대한 몸은 그냥 막 돌리지 말고 뭐야 이거만 먼저 하고 또 이따가 저도 다 해보, 보여드릴게요. 그냥 왼발 무게 두고요. 그냥 이것만 해서 쳐볼게요. 그리고 네, 좀 지금은 그냥 최대한 몸 잡아두고 그냥 좀 이렇게 친 느낌인데요. 보시면은 그냥 네, 심플하게 지금 친 거잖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두고 네, 그냥 좀 이런 식으로 일단 몸 많이 안 쓰고도 지금 최대한 채를 좀 이용해서 친 거거든요. 그러니까 크게 막 이렇게 몸 안 돌리고, 그리고 올렸죠? 좀 그런 느낌으로 지금 좀 밑에 그냥 감아주면 길 터진단 말이에요. 길 터지고 그리고 그냥 여기를 먼저, 그래서 오늘 좀 손에 힘 빼는 거랑, 그죠? 힘 빼고 그냥 먼저 했죠? 예, 그러니까 좀 최대한 그냥 좀 여기 움직인다는 마음으로 움직인다는 마음으로 바로 그냥 칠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긴박한 상황일 때는요, 우리 본능적으로 다 나오잖아요. 뭐가요. 하체를 쓰거든요. 그래서 두고 그냥 여기서 네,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칠 수도 있고요. 중요한 거는 채가 좀 더 일하게끔, 손목이 풀리게끔, 네, 탁 풀리게끔. 다시 한번 무게 두고 무게 두고 풀리게끔, 네, 풀리게끔 딱 격파하는 방법이고요.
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마찬가지로 이것도요. 네. 막 팔에 꽉 주고 힘주고 손에 힘주고 체중 일로 갔다가 이렇게, 이렇게 치다 보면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찢겨 맞거든요. 나도 모르게 이렇게 내려가거든요, 몸이요. 더 숙여지고. 그러니까 아까 저렇게 나갔잖아요. 스윙 패스도요. 뜨고. 다시. 저도 꽉 잡고 치면요, 이게 몸이 흔들리고, 해볼게요. 아까 보니까 팔로 그냥 올리고 꽉 잡고 이렇게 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당겨지고 막 그랬잖아요. 근데 이번에 마찬가지로, 이번에 마찬가지로 손목을 좀 풀어볼게요. 이번에 푼단 마음으로 다시 힘 빼고 볼게요. 먼저 쪄 이렇게 그냥 대충 그냥 치다 만 느낌으로 위에가 좀 빠져야 됩니다. 비행가. 그러면은 바람기보다 빨라지거든요, 위에가요.